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일론 머스크 내일 스타쉽 발사 관련된 내용을 트위터 유료 회원을 상대로 이야기하였다고 합니다. 내일 발표하는 것은 엄청난 이슈입니다. 스타쉽이 성공을 하면 우주 항공에 엄청난 획을 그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10명 이하의 인원을 보낼 수는 있었지만 이번처럼 100명 이상을 보내는 것은 엄청난 시도이고, 이번에 성공하면 앞으로 우주 항공 시대가 바짝 다가올 수 있는 획기적인 사건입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많은 트위터 유료 회원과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 가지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성공할 수 있을 거냐고 일론 머스크에게 물어봤지만 일론 머스크는 이번에는 성공을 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시도이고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기 때문에 발사하고 폭발할 수도 있고 제도권에 진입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시도로 여러 가지 기술과 오류를 배울 수 있고 앞으로 여러 번 시도해서 새로운 스타쉽을 만들어 결국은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도 이번 첫 시도로 성공 확률을 제로 상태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시도인 것 같습니다. 이번 성공의 유무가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스타쉽은 전 세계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나사도 아주 이목이 집중되고 여러 국가에서도 우주항공에 관심 있는 나라에서도 아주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성공 여부가 아주 큰 발전 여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시도로만 여러 가지 기술 혁신을 배웠고 이 보완을 해서 하면 결국 성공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엄청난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X는 앞으로 엄청난 회사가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스타링크를 통해 수만 개의 인공위성을 띄워서 벌써 인터넷 네트워크를 시작하고 있고 조만간 한국에서도 스타링크를 통해 인터넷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스타링크는 사막과 같이 인터넷이 안 되는 곳에도 인터넷이 가능하게 하는 사업입니다. 이 점 유의해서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알아볼 것은 테슬라 뉴스입니다. 테슬라는 상하이에 건설 예정인 메가팩 공장에서 1월 고용인을 고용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이 공장은 연간 10,000대가량 생산이 가능한 공장이고 메가팩 생산으로 연간 200억 달러 수익 창출이 가능하답니다. 200억 달러면 엄청난 수익입니다. 이번 메가팩이 테슬라 전기차와 더불어 수익 창출에 가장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생산하는 메가팩은 이미 매진되어 2024년까지 더 이상 수주를 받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받고 있다고 합니다. 에너지 저장 메가팩은 앞으로 전기차 시장만큼 커질 것 같습니다. 엄청난 시장입니다. 메가팩 시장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영국에서 모델 3 롱 레인지가 출시하고 배송이 6월부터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영국뿐만 아니라 유럽 시장에 본격적으로 테슬라 전기차가 배송될 것 같습니다. 독일, 덴마크, 노르웨이에서는 이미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속도로 유럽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기가 베를린에서 지금 ramp up을 엄청나게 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주당 5,000대인데 앞으로 10,000대 이상 생산할 거라고 합니다. 이로써 중국에서 배송하여 유럽에 수출했던 게 이제 기가 베를린에서 제작하여 바로 육로로 인도를 하기 때문에 원가 절감이 많이 발생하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가격 인하의 폭이 커질 것 같습니다. 가격 인하를 하면 기가 메가시 가솔린 차보다 가격이 싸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게임 체인저입니다. 기가 전기차가 가솔린 차보다 싸면 모든 사람이 전기차에 선호를 하게 되고 결국 전기차 시대가 올 것 같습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가 가격 인하를 정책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은 전기차 시장의 지배력을 강화하여 앞으로 테슬라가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지배하겠다는 의도에 숨어 있다고 합니다. 더 도와주는 것은 최근 리튬 전기차 시장의 가장 큰 배터리 시장인 리튬이 가격 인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3분의 1 가격으로 떨어지고 있답니다. 그러면 배터리 가격이 3분의 1 가격으로 떨어지면 전기차 가격을 더 인하할 수 있는 마진이 가지게 됩니다. 이로써 엄청난 수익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모델 S와 X의 고급 차종이 1000대가 텐진항에 도착하여 중국 시장에서도 계속적으로 지배력을 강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에도 평택항에 도착하여 앞으로 한국과 중국의 모델 X와 X의 인도가 되면서 앞으로 EPS 성장에 큰 기대가 됩니다. 고급 차종은 마진이 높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4월 12일 스타쉽이 발사 시도 예정입니다. 스타쉽은 기존에 10명 이하의 인원을 발사하였는데 이번에는 스타쉽은 100명 이상의 탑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스타쉽이 100명 이상 가능하다는 것은 한 번에 달나라를 100명 이상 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화성여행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번 스타쉽의 성공이 앞으로 일론 머스크의 야심찬 포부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스타쉽이 성공되면 앞으로 화성여행이 가까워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달나라 여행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한번 발사로 100명 이상이 탑승하여 달나라를 갔다 올 수 있습니다. 이번 스타쉽은 발사하면 다시 원래 발사한 곳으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재활용이 가능하고 엄청난 수익 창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월 19일 날 테슬라 실적이 발표 예정입니다. 이번 실적은 모든 애널리스트가 실적이 잘 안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 테슬라 차량 가격 인하를 많이 했기 때문에 EPS와 실적이 잘 안 나올 거라고 예상하지만 원자재의 리튬 많이 가격 인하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 테슬라 주가는 잘 반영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테슬라 실적에 모든 사람이 집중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실적이 좋으면 테슬라 주가는 앞으로 두세 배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것 같습니다. 주가는 결국 상승합니다. 상승해서 엄청난 수익이 벌 수 있을 때까지 계속 buy and hold입니다. 테슬라 주가는 한번 상승하면 2배, 3배 상승합니다. 기존에 모델 Y가 양산되었을 때 10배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이번에 사이버트럭 양산이 시작하면 최소 5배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엄청난 수익을 벌 수 있도록 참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테슬라 일론 머스크 S컴퍼니를 설립하였습니다. S컴퍼니는 모든 애플리케이션 앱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트위터를 인수하면서 트위터를 X를 만드는 촉매제라고 의미를 부여하여 추진하였다고 합니다. 머스크는 계획하는 X는 중국의 위챗과 같은 형태로 추측됩니다. 위챗은 결제, 신분 확인, 모바일 메신저 기능을 모두 품고 있는 슈퍼 앱입니다. 심지어 주식과 가상화폐 거래도 가능한 맵이라고 합니다. 머스크는 트위터와 자신의 보유한 여러 회사의 서비스를 결합해 새로운 형태의 SNS를 만들 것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현재 S컴퍼니에서 엔비디아 칩을 대량 구매하여 본격적으로 개발하고 있고, 심지어 엔비디아 엔지니어를 채용하여 본격적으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S컴퍼니는 새로운 엄청난 애플리케이션 슈퍼 앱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를 구매한 이유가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론 머스크 행보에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이 슈퍼 앱 S의 큰 수혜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 기가 멕시코가 조만간 착공을 할 것 같습니다. 착공을 하는데 25,000불짜리 테슬라 차를 생산 확정하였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멕시코 주지사가 생산 확정 25,000불을 선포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9개월로 기가 상하이만큼 단축하여 건설을 하기로 했는데, 이번에 테슬라와 엔지니어와 협의 과정에서 12개월에서 15개월 연장을 발표하였다고 합니다. 연장되는 이유가 가장 핵심이 25,000불 기가 멕시코에서 생산하기 위해서는 생산 라인이 혁신적으로 바뀌고 기존 라인이 아니라 50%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는 라인으로 변경해야 하기 때문에 3, 4개월이 지연된다고 합니다. 대박 소식입니다. 이로써 저렴한 가격에 생산 목표로 변경하기 위해서 라인이 다른 라인으로 변경한다는 것은 엄청난 소식입니다. 이 라인에서 연간 400만 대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가격은 저렴하고 인건비도 저렴합니다. 기가 멕시코의 인건비가 기가 상하이보다 훨씬 저렴하다고 합니다. 인건비도 저렴하고 공장 부지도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생산 효율과 제작 비용이 엄청나게 세이브 될 것 같습니다.
내년 하반기에 양산을 찍어내면 2,500만 불짜리 차량이 지배력을 강화할 것 같습니다. 25,000불 시장은 전체 자동차 시장의 50%가 넘습니다. 50% 시장에 테슬라가 얼만큼 차지할지 궁금합니다. 여기에서 선점을 하면 테슬라는 엄청난 회사가 될 것 같습니다. 25,000불 시장이 전세계 자동차 시장을 장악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테슬라 투자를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올 하반기에 사이버 트럭과 내년 하반기에 25,000불 시장이 테슬라 주가에 최소 10배 이상의 상승을 가져다 줄 겁니다. 그때까지 buy and hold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테슬라 최근에 주식이 오르지 않고 정체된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 주식을 팔고 국내 2차전지 주식으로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2차전지 국내 주식은 지금 고점입니다. 절대 지금 사시면 안 됩니다. 2차전지는 지금 공매도 세력이 엄청나게 붙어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면 꼭지에 물리게 됩니다. 절대 테슬라 주식을 팔고 국내 주식으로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테슬라는 장기적으로 5년, 10년 보고 장기 투자하시면 결국 후회되지 않은 주식이 될 겁니다. 테슬라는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펀더멘탈도 좋고 인도량도 많이 나오고 확장도 좋습니다. 최근 기가 멕시코도 조만간 착공을 시작하여 양산을 준비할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200만 대, 300만 대, 1000만 대 이렇게 상상하면 주가는 EPS를 결국 따라가게 됩니다. 개와 사람처럼 개가 먼저 갈 수 있고 사람이 뒤로 갈 수 있지만 결국 개와 사람은 만나게 됩니다. 그 투자의 전설 투자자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주가는 EPS를 따라가게 마련입니다. 주가는 지금이 저가일 때 조금씩 분할 매수하시면 결코 후회되지 않을 겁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가 정체된 상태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른 주식, 올라가는 주식에 올라타는데 결국 올라가는 주식에 올라타면 고점에 물리게 됩니다. 이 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정체되고 180불에서 200불 사이 왔다 갔다 할 때 주식을 분할 매수하기에는 적당한 시기입니다. 이런 기회를 많은 주식 수를 늘리는 기회로 삼으시면 결국 후회되지 않은 테슬라 투자가 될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 회사의 펀더멘탈만 믿고 장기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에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